리플 XRP 금리 인하에도 안 오르고 있는 이유. 원래 리플은 그때가 시작임. 간밤에 연준의 금리 발표가 드디어 인하로 나오면서 나스닥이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줬음. 그런데 왜 지금 코인 시장은 말 그대로 이 모양이냐? 이런 기본적인 지식이 없으면 절대 코인 투자를 하면 안 됨. 그러면 그때 이제 도박에 가까워지는 거. 원래 이 금융시장에는 낙수효과라는 게 존재함. 자산시장 핵심이 뭐냐? 바로 세계금융 중심인 뉴욕 증시, 즉 나스닥임. 금리가 인하되면 국가랑 은행에서 시중에 돈을 막 풀어댐. 그러면 이제 낮은 이자로 대출을 받아서 다들 돈을 굴리고 싶어 하겠지. 나스닥이 올라가면서 돈을 굴리는 개인들이 돈을 벌고 이 주식에서 번 돈이 그때 어디로 흘러 들어오냐? 그게 바로 코인 시장임. 그래서 이 시장 사이클 속에서 매수 타이밍 조절이 굉장히 중요한 거. 나 같은 경우도 지금 십일월부터 내가 사 년째 쫓는 고래가 리플 셀, 즉 매도 포지션을 잡고 있었고 덕분에 단타 숏 수익을 계속 만들어냈었음. 그리고 이 수익을 통해서 삼천씩 총 세 번의 현물 매수에 들어갔고 지금 리플 buy, 즉 매수 알람이 울리자마자 난 뭐 원래 철저히 고래 추적 매매를 하는 사람이니 그냥 뇌 빼고 따라 들어감. 지금 팔만 육천 불 포지션 잡아놓은 나한테 이 마이너스 십 퍼센트 중요하지 않다잉. 내가 이 고래를 믿는 이유는 아주 간단함. 이틀에 한 번은 꾸준히 하락장에도 출금을 할 수 있게 해줬고 하락장에 번 수익으로 상승장에 자산 퀀텀 점프가 가능하게 해줬기 때문임. 이천만 원으로 시작해서 나 상가도 몇 채 샀다. 만약 지금 본인 매매에서 자꾸 손실이 나고 길을 잃었다 생각이 든다면 이 고래 매매 직접 한번 보면서 본인 매매랑 비교해보셈. 아마 많은 게 달라질 거다. 고래 추적 지표 내 차트 적용시키는 방법 채널 속에 내가 링크 다 놔놨으니까 가져가 수익 나면 좋아요랑 구독은 인간적으로 꼭 눌러주자.